최근 어수선했던 내부 상황을 뒤로한 채 팀을 재정비한 브루클린 네츠가 클리퍼스 원정길에 올랐습니다. 네츠는 애물단지인 시몬스는 벤치로 내리고 에너지 넘치는 선수들로 로테이션을 개편한 자크본 감독 체제하에서 시즌 초와 같은 팀이 맞나 의심이 될 정도로 개선된 경기력을 선보이고 있는데요. 과연 오늘 브루클린 못지않게 분위기가 좋은 클리퍼스를 상대로도 그 기세를 이어갈 수 있을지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There's always <laughs> such hype.
스크린을 빠져나온 모리스의 엘보 지역 미들 점퍼로 클리퍼스가 선취점을 올렸으나 1쿼터는 원정팀 브루클린의 분위기였습니다.
Harris, nice find.
클리퍼스는 지난 레이커스전 하얗게 불태운 폴 조지의 야투 기복과 주바치의 back-to-back 오펜스 파울을 비롯한 다수의 턴오버로 고전한 반면 브루클린은 코트를 시원하게 횡으로 가르는 과감한 패스로 클리퍼스를 농락.
Movement cross court. Harris against the moving D. Finds Sumner, finishes plus the foul.
특히 해리스가 듀란트의 패스를 받아 연결고리 역할을 훌륭하게 수행해주며 기선을 제압했습니다.
Just 3 for 11 from the floor in the early going. Durant got it to go, plus the foul.
다만 화려했던 득점 장면들과는 별개로 브루클린의 슛감도 썩 좋지 않았던지라 점수차가 크게 벌어지지는 않았는데요. 이에 클리퍼스는 벤치 에이스인 존 월을 투입해 치고 나가려 했으나 존 월은 버럭신스러운 트래블링에 이어 회심의 돌파마저 연이어 썸너와 클락스턴에게 블락을 당해 자존심만 구겼습니다.
Wall gets swallowed up by Claxton.
대신 농구 간지남 폴 조지가 사이즈가 작은 동생 커리를 상대로 연속 득점에 성공, one possession 게임을 이어갔습니다.
See Durant playing off of him as George
생각보다 점수차가 벌어지지 않자 슬슬 듀란트가 직접 나서기 시작했는데요.
spinning, taking, oh my.
고난이도 급정거 turnaround 점퍼를 넣은 듀란트는 맨과의 iso에서 편안하게 signature hedge pull-up 3점에
Durant connects.
골밑에서 존 월에게 경기 세 번째 떡블락까지 선사하며 쿼터 막판 상승세를 주도했습니다. 추가로 덩크 spot에 있던 벤 시몬스에게 패스를 건네기도 했는데 역시나 림보다는 패스를 먼저 본 시몬스의 훅슛은 빗나갔네요. 한편 시도한 첫 세 번의 슛을 모조리 블락당하는 굴욕을 겪은 존 월은 쿼터 막판 외곽에서의 오픈 3점만큼은 적중시키며 24대 19, 5점 차로 1쿼터를 마쳤습니다. 세컨 유닛 구간은 양팀의 극단적으로 다른 공격 전개가 볼만했습니다. 커리, 해리스, 밀스의 시몬스를 가미한 small 라인업을 가동한 브루클린은 시몬스의 스크린 뒤쪽 공간에서의 점퍼와
Working behind Simmons, his pull-up is good.
drive and kick을 통해 클리퍼스의 존을 무력화시키며 주로 점퍼로 경기를 풀어갔습니다. 하지만 네츠에서 가장 큰 선수가 시몬스라는 점에서 알 수 있듯 골밑에서 two big을 앞세운 클리퍼스가 압도적인 우위를 점했는데요. 심지어 앞선 수비들도 가슴이 옹졸해지는 해리스, 커리, 밀스다 보니 손쉽게 paint zone으로 침투할 수 있었던 클리퍼스는 여러 선수들이 어렵지 않게 득점을 올리며 브루클린과 팽팽한 균형을 이어갔습니다.
Zubac has the mismatch on Curry, and that is easy Cash. Pull up from the mid-range is
그런데 5분경 듀란트를 포함한 네츠 주전들이 재투입되면서 흐름은 다시 브루클린으로 넘어갔는데요.
O'Neal connects.
2쿼터에도 슛감이 영 별로인 조지가 야투미스와 턴오버로 허우적거린 사이 듀란트는 조지의 머리 위에서 pull-up 점퍼를 작렬시킨 데 이어
Elevates and hits.
더블팀 오는 반대쪽으로 파고들어 연속 득점을 올렸고
For the Pelicans job as Durant finds
모리스가 살짝 뒤로 처진 틈을 놓치지 않은 오닐의 3점도 림을 가르며 브루클린이 두 자리 점수차 리드를 잡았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당하고만 있을 클리퍼스가 아니죠.
out Morris. Good look, and he knocks it
쿼터 막판 절치부심한 존 월을 필두로 클리퍼스도 반격에 나섰는데요. 방금 switch hand 서커스 샷으로 하이라이트를 찍은 존 월은 듀란트를 block한 볼을 잡아 백코트가 늦은 폴 조지에게 패스를 전달.
by Batum. Down the other end, George alone.
쿼터 막판 집중력을 끌어올린 클리퍼스가 금세 one possession으로 따라붙었습니다. 듀란트의 손을 떠난 패스가 클락스턴과 오닐을 거쳐 해리스의 코너 3점으로 연결되며 막을 연 3쿼터 초반은 홈팀 클리퍼스의 추격이 예사롭지 않았습니다.
Decisions he's making.
George with an answer.
듀란트가 공수겸장 폴 조지를 꼼짝 못하게 한 turnaround fadeaway를 넣긴 했지만 깽깽이 스텝을 밟은 썸너의 트래블링과 코너에 갇힌 듀란트의 패스도 차단되는 등 브루클린의 공격이 주춤한 틈을 타 클리퍼스가 조금씩 간격을 좁혀왔습니다. 특히 캐너드가 한 템포 늦게 수비하러 온 썸너 앞에서 catch and 3점에 이번엔 주바치의 실 스크린을 이용해 and one을 얻어내며 코트를 뜨겁게 달구자 오닐과의 iso에서 자유투를 뜯어낸 폴 조지는 인바운드 상황 간지나는 alley-oop 덩크로 화답, 클리퍼스가 역전에 성공합니다. 허나 클리퍼스의 달콤했던 리드는 정신 차린 듀란트로 인해 그리 오래 지속되지는 못했는데요.
Lobs it in, gets it back from Durant, up under.
썸너의 스틸에서 시작된 공격을 3점으로 매듭지으며 예열을 마친 듀란트는
Durant, you bet.
수비에서 주바치에게 향하는 패스를 잘라먹은 것은 물론 어깨빵으로 공간 만들려 한 조지에게 오펜스 파울도 유도해내며 일단 수비에서 먼저 두각을 드러냈습니다. 그래도 역시 듀란트 하면 수비보단 공격이죠.
Durant surrounded, still gets it to drop.
수비 3명 사이에서 turnaround도 step back도 아닌 요상한 학다리 점퍼를 넣은 듀란트는 치명적인 표정으로 백코트하다 의문의 테크니컬 파울을 받긴 했지만 이내 끈질긴 수비를 펼친 폴 조지를 달고 fadeaway를 넣으며 이를 만회.
In traffic, elevates and finishes.
6분 30초쯤 나온 폴 조지의 alley-oop 덩크를 끝으로 클리퍼스가 6분간 5개의 턴오버와 8개의 야투미스라는 극심한 필드골 가뭄에 빠져있던 사이 브루클린이 6점을 앞서 나갔습니다.
Harris was open. Curry will take.
극명한 경기력 차이에도 불구하고 의외로 격차가 크게 벌어지지 않으며 4쿼터에도 접전 승부가 계속되었습니다.
Couldn't quite Close out the quarter.
개인적으로는 이 구간 스피드왕 존월과 슛수저 세스 커리의 재능 대결이 인상 깊었는데요.
Four fouls. Curry
이 쿼터처럼 small 라인업을 가져간 네츠의 약점을 공략한 존 월이 만만한 밀스를 툭툭 밀고 들어간 turnaround 점퍼에 second chance 상황 커리와 눈싸움하다가 올라간 3점으로 리드를 가져오자 커리는 반대쪽에서 시몬스와 합을 맞춘 step back 3점으로 응수했고
sets, takes, and hits.
존 월이 여전한 볼 handling으로 수비 흔들고 주바치에게 mismatch를 제공하자 커리도 수비 유인에 무려 벤 시몬스를 살리는 패스로 맞불을 놓은 데 이어 존 월의 회전 회오리 턴오버에서 시작된 공격은 직접 catch and 3점으로 마무리.
To Thomas. Good movement. Curry will fire and hit.
자신들의 장점을 살려 두 선수가 치열하게 득점을 주고받았습니다. 그런데 6분경 사기캐 듀란트마저 가세하며 이 대결은 커리의 판정승으로 끝이 나는 듯 했는데요. 커리의 deflection으로 인해 공을 흘린 주바치의 턴오버는 반대쪽에서 클락스턴의 속공 and one으로 연결됐고
Foul, lays it in.
코너에서 오픈 기회를 잡은 존 월의 3점은 림을 돌아나온 반면 커리는 오닐의 패스를 받아 깔끔한 3점을 작렬.
Has it, fires, and hits.
지긋지긋한 시소 게임을 끝내고 8점 차로 달아났습니다. 그러자 이번엔 폴 조지가 기습 3점으로 반전을 꾀했으나 오늘 상태가 메롱인 폴 조지의 슛은 또 림을 외면하며 오히려 필받은 커리에게 공만 쥐어주게 되는데
Integral is his footwork, and so that takes some time.
Curry, you bet. Flames.
역시 피는 못 속인다고 커친놈 DNA를 뽐낸 커리의 step back 3점으로 클리퍼스에게 비수를 꽂았습니다. 이후 하이라이트라도 챙기려던 폴 조지의 덩크도 잘 막아낸 네츠는 듀란트의 수비무리 작전으로 수월하게 공격을 전개. 듀란트, 해리스, 커리가 넓혀준 공간에서 오닐의 오픈 3점이 림을 통과하며 클리퍼스는 결국 백기를 들었습니다. 최종 스코어 110대 95, 4쿼터에만 14점을 몰아친 동생 커친놈의 활약에 힘입어 네츠가 연승에 성공했습니다. 커리는 지난 뉴욕전에 이어 오늘도 20득점 이상을 올리며 나도 커리다 라고 시위하는 듯 했는데 만약 세스 커리가 이렇게 꾸준히 좋은 모습을 보여준다면 브루클린의 반등은 정말 시간 문제가 아닐까 싶네요. 오늘 경기까지 승리하면서 브루클린은 최근 5경기에서 4승 1패, 심지어 진 경기도 굉장히 아슬아슬했을 정도로 확 달라진 경기력이 일시적인 buff가 아니라는 걸 성적으로 증명하고 있는데요. 필라델피아에서부터 손발을 맞춰서인지 세스 커리는 확실히 시몬스를 굉장히 잘 활용하는 느낌이었고 small 라인업 구간에 시몬스를 big man처럼 쓰면서 어느 정도 로테이션 교통 정리도 끝나가는 모습이었습니다. 분위기가 상당히 좋은 브루클린은 내일 같은 경기장에서 서부 꼴찌를 노리는 레이커스와 불알 대전을 치르는데요. 비록 르버즈와 아들빙의 재회는 볼 수 없지만 뒤중이와 버럭신의 만남이 남아있는 만큼 여러가지 의미에서 재미있는 경기를 기대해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